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1년 전 이맘때 방문했던 여기 보시는 대로 삼전사리 개구리 생태 마을인데요. 여기 연못에 여기 새카만 거 보이세요? 이게 다 개구리 알이에요. 자, 오늘 여기 어떤 걸 하러 왔냐면 바로 개구리 구조 활동을 한번 소개해드리러 왔거든요. 자, 올해 또 작년에 이어서 굉장히 많은 수의 개구리들이 산란을 위해서 여기 있는 도로를 건넌다고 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 도로에 이렇게 중간중간 저런 뭔가 터진 자국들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이게 다 개구리들이 일명 로드킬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군데군데 많은 흔적들이 있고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경칩을 맞이해서 산란을 위해 이동을 하지만 또 비가 와야지 주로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와, 여기 봐라. 자, 지금 다 얘네들이 짝짓기 한다고 이런 포접한 상태로 다 한 쌍씩 한 쌍씩 이렇게 길을 건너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때마침 제가 비가 오는 날을 맞춰서 왔는데 요때 대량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자, 요런 그물 방지망이 없다면 얘네들이 전부 도로를 나와서 차량이 운행되지 않을 만큼 심각하게 도로를 뒤덮는다고 해요. 그럼 어마어마한 희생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도로를 막은 다음에 이 건너편에 보면 저렇게 트랩을 설치해 놨어요. 자, 이렇게 곳곳에 트랩을 군데군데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모여있는 개구리들을 여기 이제 반대편에 있는 연못으로 인위적으로 옮겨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이 개구리들이 이쪽으로 건너오는 이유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쪽에 보시면 계곡이 흐릅니다. 오늘 소개할 이 큰산개구리라는 종은 보통 이렇게 물이 흐르는 개울에서 동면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겨울이 끝나고 산란기가 되면 겨울잠에서 깨어난 친구들이 이제 물이 고여있는 저런 연못 같은 곳에 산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이 연못과 저 뒤쪽에 논이 있거든요. 그곳에 산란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다 건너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연못과 연결된 이 생태 통로가 있긴 하거든요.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개구리들이, 어우, 소리 봐. 야, 새까맣다, 새까매. 자, 이쪽으로 넘어오는 개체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찌됐든 도로를 넘어오는 개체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람의 도움이 어느 정도 필요한 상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납작해져 갖고 이거 넘어오는 거야, 이거.
포복으로 또 이걸 또 가네. 야.
그래서 올해 촘촘히 났는데도 이렇게 들어오는 놈들이 있다니까. 이거 지금 알 아직 안 낳는 놈인데 알 가진 건데 배 통통하잖아요.
네.
그러네요. 배에 알을 가지고 있네.
암놈.
자, 여러분들 요게 이제 큰산 개구리라고 하고 흔히 북방산 개구리로 많이 알려진 그 종이에요. 근데 정식 국명이 바뀌었습니다. 큰산 개구리로.
큰산개구리.
자, 근데 개구리가 확실히 작년에 비해서 훨씬 많아진 것 같아요.
매년 늘어나는 거예요. 매년 늘어나는 거지.
아, 매년.
아, 이런 활동을 해주시니까 이제 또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는구나.
개체수가 늘어나는 거지.
와.
아, 지금 담으시는 거예요?
자, 이게 일종의 트랩이거든요. <laughs> 얘네들이 여기 갇혀서 넘어오다가 여기 빠져 있으면 이렇게 손으로 건져서 이동을 해줍니다.
우와!
와.
오늘 비가 오니까는 왕창 올라온 거예요.
<gasps> 네. 와, 또 기가 막히게 맞춰왔습니다, 저희가.
76, 78, 80, 80,
아, 비가 오는 날 지금
네.
82,
이만큼 들어온 거예요, 개구리가?
예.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저희가 지금 한 2주 정도 동안 계속 날씨만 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벌써 100마리래요.
91, 5, 6,
벌써 100마리.
와.
시작하자마자.
7, 8, 9, 10, 98.
100개는.
지금 보시면 이 계곡이 되게 길게 이어져 있잖아요.
예.
이 전 구간에 이렇게 다 개체가 많은 거예요?
아니 근데 지금은 여기에 산란장이 있는 걸 얘네들이 알아.
아,
그래갖고 이제 타고선 쭉 오면서 얘네가 울면, 순놈이 울면 예, 우는 소리 따라서 오르는 거거든 지금.
네. 아,
여기 와서 알 낳기 위해서 지금 산란장으로 오는 중이라.
야, 얘 어떻게 기가 막히게 찾아올까?
기가 막히게 알고.
그러니까요.
너무 신기해. 아니, 그치?
아니, 누가 안 가르쳐 주잖아요, 얘네한테는.
저기에 그게 있다는 걸 어떻게 알고 이거를 막 삐집고 들어가서까지 건너려고 하는 걸까? 와.
예.
지금 혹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지자체라던가 이렇게 지원이 많이 없는 상황에서 좀 힘들어 하셨었잖아요. 올해도 비슷한가요, 상황이?
특별하게 지원 오는 거는 없어요.
아,
단지 국립공원에서 일부 이래 자재 지원은 국립공원에서 좀 해줘요.
아,
그거 빼고 나머지는 다 우리 저거 들여서 하는 거지.
네네. 자, 보시면은 이 계곡에서 이 높은 경사를 열심히 열심히 기어 올라와서 산란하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이렇게 길을 건넙니다.
<laughs> 네, 여기도 많아요, 여기도 많아요.
와, 여기가 100마리 들어있겠다.
이제 산란기 된 애들이 있어서 그런지 크기 자체도 제가 여태까지 봤던 큰 산개구리에 비해서
이거 갖다 주세요.
<laughs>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커요.
순식간에, 와, 진짜 바글바글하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두꺼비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제 요번 주를 기점으로 이렇게 두꺼비들도 산란을 시작했기 때문에 두꺼비가 이제 섞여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일주일 정도 더 지나면 이제 큰 산개구리의 수가 급감하고 바로 이제 두꺼비들이 점령을 한다고 합니다. 와, 거의 양식장 수준인데요. 와, 여기도 엄청 많아요. 근데 지금 걸을 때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발 하나 잘못 디뎠다가는 이제 밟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사방이 거의 지뢰밭처럼 개구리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개체수가 많을 때는 거의 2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수거를 하신대요. 그러니까 거의 2시간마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거 양동이 꽉 채우면 몇 킬로나 될까? 한 20킬로 되겠지?
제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이게 600마리래 지금.
형이야, 통통.
600마리요?
아니,
<laughs> 20kg 될 것 같아.
600마리 줬다.
진짜 농담 안 하고.
오, 들어보자 나도.
응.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
우와, 우와.
와, 나갔다. 한번.
야, 한 손으로 들기 버거운데?
그러니까. <laughs>
야, 어떻게 이게 2시간마다 이렇게 잡히지? 너무 신기한데? 와, 지금 또 요번 타이밍에 구조한 개구리들인데 <laughs> 와, 왜 이렇게 많어?
이거 막 야구 죽은 거 봐, 이거 막 하에 진저 막 갈려 죽은 거 봐.
자, 지금 이렇게 방지망을 했는데도 차에 밟혀 죽거나 한 개체들이 또 한 양동이가 나왔어요.
아, 요건 전부 다 이제 로드킬 당한 개체들이에요?
로드킬 혹은 말라 죽은 개체.
말해주고.
네.
야.
가다가
지금 구조한 게 몇 마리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당했.
1100마리.
1100마리예요, 이게?
우와!
와, 이게 그러면 4시쯤에 한번 또 구조를 했다고 하시니까 2시간 만에 1100마리가 들어온 거예요.
<laughs> 2시간 만에 다시 찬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지.
아, 시간도 안 돼.
자, 그리고 보면 이게 다 큰 산개구리거든요. 물론 두꺼비도 섞여 있지만, 근데 이게 개체마다 무늬 패턴이 다 달라요. 네, 예를 들면
다 각자 색깔이 다 틀려.
그러네.
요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무늬가 어두운 애들도 있고.
여러 가지.
얘 특이하다, 되게 무늬가.
색깔이가.
아, 걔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패턴이.
와, 이 morph 좋다.
morph가 좋다 그러죠, 맞아.
<laughs> 모르셨겠지만 이 개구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롱다리입니다.
전문 용어. 어이, 뭐야, 이거.
<laughs> 다리 길이가 엄청 길어. 자, 여기가 바로 그 개구리들이 산란터로 목적지를 정한 그 연못인데, 연못에 보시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몽글몽글 피어난 거 있죠? 이게 다 개구리 알입니다. 거의 빈틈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꽉 차 있어요. 근데 이렇게 높은 밀도로 산란을 해도 얘네들이 어느 정도 다 소화가 되는 게 굉장히 신기한데, 수초가 삭은 거 뭐 이런 영양물질들이 너무 많아서 얘네들이 먹고 살 그런 먹이들이 충분히 있다고 해요. 자, 보시면 이 성체들은 저 개구리 저 불룩 나온 거 봐. 저 개구리와 두꺼비가 굉장히 많은 수가 섞여 있는데 아직 알은 대부분 개구리 알이 보입니다. 두꺼비는 아직 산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은 것 같고, 저희 개구리 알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동그란 알갱이들이 뭉쳐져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 반면에 두꺼비 알 같은 경우에는 옛날 그 불량식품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길다란 튜브형으로 생겼어요. 그게 이제 개구리 알과 두꺼비 알의 전형적인 차이입니다. 자, 지금 이 첫 번째에 있는 연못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개구리들이 많이 포화 상태로 있기 때문에 방금 구조한 개체들은 저 논에다가 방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논도 일부러 개인적으로 개구리 산란을 위해서 운영을 하시는 거래.
이 논을요?
자, 여기, 와, 여기도 이미 가득하다. 그 옆에 이 수로에도 지금 개구리 알들이 가득 들어차 있어요. 진짜 양식장보다 더 많아.
그러니까요.
자, 여기다가 이제 또
아, 여기다 이제 부어주시는 거구나.
오늘 구조한 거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개구리들아.
와, <laughs> 진짜 많다. 야, 이거 말이 안 나오는데 너무 많아서.
우와. 우와.
와, <laughs> 진짜 이거 양식장이잖아.
보글보글하다. 뛰어가는 거 봐. 세상에.
자, 알 많이 낳아라.
자, 올챙이, 올챙이.
위에다가 정리를
부한 애들도 있네 벌써.
와.
자, 이 개구리나 두꺼비들이 수컷이 암컷 등에 매달려서 저렇게 꽉 끼워놨잖아요. 배를 저렇게 눌러서 자극을 해줘야지 이 알을 낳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애들이 알 낳는 내내 이렇게 붙어 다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구조했던 기록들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날짜별로 몇 마리 이렇게 쭉 적혀 있잖아, 이게.
날짜별로 지금 보니까
아,
3월 8일 날 제일 많이 구출하셨네.
그 오늘도 제법 많이 들어온 거네요.
약간
오늘 그치? 1080이었으니까 랭킹 3위네.
그럼 지금 올해 들어서 구조된 게 총 합쳐서 몇 마리 정도 되나요?
6880마리.
거의 7,000마리네요.
예.
저 양동이에 들어간 것만 그만큼이라는 거죠?
예, 양동이 들어간 것만. 보편적으로 3분의, 여기 들어오는 숫자의 3분의 1이거나 4분의 1이거나 요 정도 되는 건데.
네. 아, 실제로 구조하는 거는?
예, 예.
나머지는
그러니까 나머지는 저기 그 통로 만들어 놓은 대로 해서 들어오는 숫자, 거기 이렇게 아까 봤어요, 거기?
네, 아까 생태 통로.
네.
밑으로, 밑에 생태 통로 밑에 거기 바글바글한 게?
네. 네.
그쪽으로 들어오는 숫자가 엄청나거든.
거의 못해도 그러면 2만 마리 이상이 들어온 거네요, 여기.
개발.
와.
와.
우리 처음 시작할 때는 뭐 기껏 해봐야 뭐 몇백 마리 선 들어왔으니까 산골에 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쨌든 간에 걔네들이 거기서 산란을 하고 살았는데 논이 싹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산란할 데가 없어져 버린 거야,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디 산란을 못하니까 숫자가 자꾸 줄어가던 상황에서 아 그거라도 좀 살려보자 그래갖고 거기다가 알만 주워다 처음에는 논자리에다 이렇게 놓아줬지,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게 지원하는 받는 곳 없이 자비를 들여서 자발적으로 이렇게 10년 이상 하면 사실 지칠 법도 하잖아요.
네. 이게 뭐 누가 시켜서 하면은 못할 거야. 아마 강제적으로 하면.
아, 그렇죠. 자, 이제 또 어둠이 내렸고요. 원래 이제 이 개구리들이 낮에 햇볕을 피해서 주로 밤에 이동을 하다 보니까 야간에 많은 수들이 이동을 하는데 지금 기온이 야간이 되면서 영하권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진 않은, 많네?
엄청 많은데?
<laughs> 지금 보시면 그새 요 도로 연석 사이에 개구리들이 가득가득하죠.
야, 나도.
얘네들은 지금 방향으로 봤을 때 산란을 마치고 돌아가는 개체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몸이 좀 홀쭉한 애들은 바로 반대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홀쭉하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산란을 했다. 산란했다 얘는. 얘는 그럼 이쪽으로 보내주는 게 맞겠다.
그냥 양동이에 넣고 한 번에 다 쏟아주자고.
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많어, 많어.
딱 보면은 산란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다. 진짜 바로 티가 나네. 얘는 완전 말랐다.
이어놈, 이어놈.
얘는 알이 있다. 근데 이 길이 아니란다.
근데 넘겨줘도 알알 애들은 어차피 다시 양동이로 잡을 수 있으니까.
양동이로 들어가니까. 여기도 있다. 여기 또 있다.
야야야야, 너 차에 밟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차도 쪽으로 가지마 얘들아. 숨어 있어.
와, 근데 얘네들이 지금 돌아가려고 했다가 기온이 많이 떨어지니까 되게 굼떠졌다.
계곡으로 가자.
야, 도로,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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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단횡단 안돼.
차도?
자, 지금 잠깐 사이에 도로에 나와 있는 개구리들 구조한 게 이 정도예요. 자, 얘네들은 이 건너편에 하천 있는 데다가 다시 풀어주도록 할게요. 잘 가. 애들 추워가지고 잘 못 움직인다.
우와.
와.
아, 그리고 귀신같이 또 방향 알고 글로 간다.
그러게. 길 잘 찾네. 자, 그럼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년에 또 기회가 되면 이곳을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